아이언맨과 Captain America는 서로를 끔찍이 아끼지만 그와 동시에 치열히 대립하기도 하는 애증의 관계입니다.
Back off.
Oh, I'm starting to want you to make me.
그런데 만약 같이 임무를 수행하다 토니가 정체 모를 바이러스에 감염돼 버린다면 과연 캡틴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오늘은 바이러스에 대응하는 아이언맨과 캡틴의 환상적인 호흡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Good boy.
미국에서 열린 무기박람회에 참석한 토니 스타크. 그는 여기서 자신이 개발한 자가 복제하는 로봇 벌떼를 홍보하고 있는데요. 그에 따르면 수많은 벌들이 드론으로서 전쟁터를 감시할 것이며 어려운 나라들에게 필요한 물자를 공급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한편 반대편에서 자신의 발명품을 홍보하고 있는 또 다른 과학자. Mad Scientist라 알려진 이 남자가 가져온 것은 바로 하베스터 프로토콜. 엄청난 힘을 자랑하지만 그와 동시에 잘못 사용되면 굉장히 위험하다 알려진 장치였죠. 그런데 이때 과학자가 하베스터 프로토콜을 시연하는 사이 천장을 깨며 등장하는 자란, 배트록, 마셰티, 그리고 라피도. 총을 난사하며 이들은 말합니다. 하베스터 프로토콜을 당장 내놓으라고. 하지만 이들에게 돌아온 건 하베스터 프로토콜이 아닌 비밀 요원으로서 박람회의 경비를 보고 있던 Captain America. 그는 토니가 개발해준 에너지 쉴드를 발동시킨 후 총알 세례를 막으며 악당들을 때려눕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사이 캡틴의 무전을 듣고 본인 역시 슈트를 장착하기 시작하는 토니. 참고로 여기서 토니의 슈트는 그의 뼛속에 심어져 있었으며 어디서든 단 몇 초 만에 특별한 과정 없이 착용할 수 있는 형태였습니다. 캡틴에게 악당들이 모두 달려드는 이때 벽을 뚫고 나타나 그를 도와주는 토니. 여기서 캡틴은 해당 구역은 자신이 맡을 테니 방금 도망친 배트록을 잡아달라 요청하는데요. 이에 토니는 너무 쉬운 부탁이라 시시하긴 하지만 특별히 들어주겠다고 답합니다. 한편 열심히 도망간 배트록이 찾아간 인물은 바로 캐시미어. 이들과 한통속으로 난리통이 난 사이 하베스터 프로토콜을 몰래 챙긴 인물이었죠. 그리고 그녀가 모든 게 계획대로 됐다고 좋아하려는 이때 이들 바로 뒤에서 토니가 나타납니다. 계속해서 방해를 당하자 더 이상은 안 되겠군 이라 말하며 하베스터를 완전히 가동시켜버리는 캐시미어. 그리고 이와 동시에 갑자기 고통스러워하며 쓰러지는 토니. 이는 하베스터가 전력을 쓰는 모든 것을 감염시켜버리는 능력이 있어서였는데요. 이로 인해 토니의 슈트는 녹아내려버렸고 캡틴의 방패 역시 무용지물이 돼버립니다. 자신의 몸속에 삽입되어 있는 슈트가 감염돼 녹아내리다 보니 심히 고통스러워하는 토니. 그리고 이런 토니를 캡틴이 챙기는 사이 구멍난 천장을 통해 유유히 사라지는 악당들. 악당들이 사라지고 겨우 정신을 차린 토니는 캡틴에게 말합니다. 그들이 퍼뜨린 바이러스는 모든 전자제품들을 통해 빠르게 퍼져나가며 감염된 장치의 정보를 순식간에 빼돌린다고. 자신의 슈트도 감염돼 버렸으니 빨리 이 사태를 해결하지 않으면 엄청난 수의 아이언맨 슈트들이 복제돼 세상에 튀어나와 난리가 날 수 있다고.
게다가 문제는 또 있습니다. 바로 슈트가 뼛속에 박혀있는 토니였기에 더 이상 슈트를 활용하지 못한다는 점. 이제 토니는 바이러스를 해결하기 전까지 아이언맨으로 활동하기가 불가능해진 것이죠. 결국 전투가 불가능한 토니에겐 휴식을 취하라 말한 후 혼자 바이러스를 찾아 나서는 캡틴. 그는 조그마한 단서들을 끈질기게 추적했고 그 결과 한 오래된 아파트에 도달하는데요. 그 안에는 배트록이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싸움을 시작하는 이들. 배트록은 나름 선전하지만 당연히 캡틴을 이기긴 무리였고 결국 순식간에 제압당해버리는데, 문제는 그가 당하자마자 마셰티와 자란이 등장했다는 것. 이렇게 캡틴은 삼 대 일의 싸움을 펼치게 됩니다. 이때 캡틴이 슬슬 밀리려던 찰나 벽을 뚫고 등장하는 아이언맨. 비록 자신의 메인 슈트는 활용하지 못하지만 캡틴을 구해주기 위해 임시방편용 슈트를 만들어 그를 도와주러 온 것이었죠. 캡틴을 구해주며 해당 슈트는 일회용이라 각 파트 모두 한 번씩 쓰면 떨어져 나가는 형태라고 설명해주는 토니. 그리고 그는 캡틴이 이렇게 소동을 벌이는 사이 해킹을 통해 하베스터 프로토콜이 있는 곳을 알아냈다며 그곳으로 바로 날아가겠다 말합니다. 잠시 후 목적지에 도착한 이들. 여기서 캡틴은 주위를 잠시 둘러보더니 에임 자식들 짓이었구만 이라 말하는데, 그가 이를 바로 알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 앞에 에임의 수장 모도크와 그의 부하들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캡틴의 성공으로 시작되는 이들의 싸움. 적들은 로봇 거미, 레이저총 등 화려한 기술들로 이들을 공격해보지만 모두 막혀버렸고 주도권은 순식간에 아이언맨과 캡틴에게 넘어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자신의 부하들이 무기력하게 당하자 모도크는 분노하며 적이던 아군이던 무분별하게 레이저포를 쏘기 시작합니다. 싸움에서도 서서히 밀리고 심지어 리더까지 폭주해버리니 이들 모두를 두고 홀로 도망쳐버리는 캐슈미어. 그리고 이를 가만히 둘 수 없기에 뒤는 토니에게 맡기고 그녀를 추적하기 시작하는 캡틴. 이제 토니는 홀로 모도크와 정면 승부를 펼치게 되는데, 문제는 정신이 팔려있는 사이 뒤에서 행해진 마셰티의 기습 공격에 당해버린 것. 이로 인해 토니의 임시방편 슈트는 제명을 다해버리게 됩니다. 슈트가 없는 아이언맨은 아무것도 아니라며 마지막 한 방을 날리려 그에게 다가가는 모도크. 그런데 일생 최대 위기에 빠졌음에도 전혀 당황한 기색을 보이지 않는 토니. 사실 그는 지금까지 자신이 개발한 백신을 통해 바이러스가 치료되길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었는데요. 바로 지금 완벽한 타이밍에 치료가 완료되게 된 것입니다. 즉, 다시 자신의 몸속에 있는 메인 슈트를 꺼내 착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슈트의 힘을 되찾은 토니는 마셰티와 모도크를 손쉽게 제압해버립니다.
한편 그 사이 캐시미어를 따라잡는 데 성공한 캡틴. 그는 하베스터 프로토콜을 통해 바이러스를 세계에 퍼뜨리기 직전인 캐시미어에게 달려들어보지만 이미 때는 늦어버렸습니다. 바이러스가 성공적으로 퍼진 것을 보곤 자신을 제압한 토니에게 너의 잘난 돈들도 이젠 아무 소용이 없을 것이라 비꼬는 마셰티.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토니는 이미 한 발 앞서 있었는데요. 바로 자신이 개발한 백신을 무기 박람회에서 소개했던 벌들에 넣어둔 것이었습니다. 이제 이 벌들은 서로가 서로를 복제하며 전 세계에 퍼져 몇 시간 안에 모든 바이러스를 치료하게 되겠죠. 악당들을 모두 체포한 후 캡틴은 토니에게 말합니다. 생각보다 오래 걸렸네? 그리고 이에 토니는 답하죠. 원래 자신은 좀 뽐나게 세상을 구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어찌됐든 오늘도 두 주인공은 이렇게 지구를 구해내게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캡틴과 아이언맨의 환상의 콤비를 소개해드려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언제나 티격태격거리긴 하지만 역시 이 둘만큼 어울리는 콤비는 없다라고 느낀 이슈였는데요.
You trust me? I do.
여러분들의 생각 역시 궁금하네요. 이에 대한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